장례식장을 나온 지 일주일. 파주 가족 묘지는 여전히 축축했다. 재민은 새로 세워진 아버지의 묘비 앞에 무릎을 꿇었다. 검은 화강암 위로 빗방울이 하나둘 떨어지기 시작했다. 아버지, 정말 이게 전부인가요? 비가 굵어질수록 묘비 표면에 희미한 선들이 드러났다. 처음엔 대리석 결인 줄 알았다. 하지만 물기가 스며들자 그 선들이 규칙적인 무늬를 그리기 시작했다. 재민은 손으로 묘비를 쓰다듬었다. 그 순간 선명해진 선들이 지도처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스무 해 전 재민이 초등학교 삼 학년이던 겨울밤이었다. 촛불이 깜빡이는 거실에서 그는 상장을 들고 어머니 앞에 섰다. 엄마, 글짓기 대회에서 일 등 했어. 어머니는 설거지하던 손을 멈추고 고개만 끄덕였다. 그래, 수고했다. 상장은 냉장고 맨 아래 모서리에 낡은 자석으로 툭 붙여졌다. 일주일 뒤 둘째 형 진수가 수학 경시대회 동상을 받아왔다. 상장은 냉장고 가운데 눈높이에 금색 테두리 자석으로 반짝였다. 저녁 식탁에서 칭찬은 삼십 분이나 계속됐고 재민의 방엔 정적만이 길게 이어졌다. 그날 밤 아버지가 재민의 방문을 살짝 열었다. 재민아, 산책이나 할까? 새벽 공기는 차가웠다. 산길을 걸으며 아버지가 말했다. 넌 특별하다. 아직 사람들이 모를 뿐이야. 그 말은 오래도록 재민의 가슴에 작은 불씨가 되어 남았다. 하지만 냉장고 아래쪽 자리는 변하지 않았다. 강남 법무법인 이십육 층. 유리창 너머로 한강이 내려다 보였다. 회의실 탁자 위에 두꺼운 봉투가 놓였다. 변호사의 목소리가 차갑게 울렸다. 고인의 유언에 따라 상속 분할을 공지하겠습니다. 장남 박민수 씨에게 강남 상업용 빌딩 전체와 주식 포트폴리오. 차남 박진수 씨에게 분당 메디컬 센터와 아파트 세 채. 재민의 심장이 빨라졌다. 마침내 자신의 차례였다. 막내 이재민 씨에게는. 변호사가 잠시 멈췄다. 파주 가족 묘지 구획 한 칸입니다. 정적이 흘렸다. 누군가의 얕은 킥킥거림이 들렸다. 그래도 뭐라도 받았네. 형수의 목소리였다. 변호사가 덧붙였다. 감정가 오천만 원, 매월 관리비 오십만 원이 부과됩니다. 재민은 고개를 들 수 없었다. 그날 밤 그는 울음도 없이 천장만 바라봤다. 이게 정말 끝인가? 다시 묘지로 돌아온 건 삼 일 뒤였다.
비가 더욱 굵어졌다. 묘비 앞면에 드러난 선들을 따라 뒷면으로 손을 돌렸다. 그곳에도 같은 무늬가 있었다. 물기가 스며들자 엑스표 하나와 흐릿한 글씨가 선명해졌다. 북쪽으로 열 걸음, 큰 바위 아래. 재민은 묘비를 등지고 발뒤꿈치부터 천천히 세며 걸었다. 하나, 둘, 셋, 열. 그곳에 웅크린 바위 하나가 있었다. 생각보다 컸다. 바위 뒤편 흙 색깔이 달랐다. 관리사무소에서 빌린 삽으로 조심스럽게 파내려갔다. 철컥. 플라스틱에 부딪히는 소리가 났다. 검은 방수 케이스. 자물쇠는 오래됐지만 탄탄했다. 하지만 묘비에서 본 숫자 조합으로 돌리자 철컥 열렸다. 안에는 봉투 하나와 은행 금고 키 하나가 들어있었다. 봉투를 뜯자 아버지의 친필이 나왔다. 착한 재민아, 진짜 선물은 아직이다. 내일 신한은행 본점 지하로 가라. 신한은행 본점 지하 금고실. 차가운 형광등이 길게 뻗은 복도를 비췄다. 번호는 천이백사십칠. 직원이 마스터키와 재민의 키를 함께 돌렸다. 중량감 있는 문이 천천히 밀려났다. 첫 번째로 보인 건 현금 다발들이었다. 생각보다 많지 않았다. 하지만 그 아래 서류 봉투를 뜯는 순간 재민의 손이 떨렸다. 토지 권리증서, 파주 일대 일만 평, 소유주 박상민, 권리 이전 미완료. 전문가가 아니어도 알 수 있었다. 시가로만 계산해도 수백억이었다. 그런데 왜 형들은 모르는 걸까? 두 번째 편지가 있었다. 재민아, 아직 전부가 아니다. 진짜 이유는 곧 알게 된다. 삼 호선 구파발역 근처 컨테이너 창고 에이 십이. 이 열쇠로 마지막 상자를 열어라. 작은 황동 열쇠가 편지에 테이프로 붙어 있었다. 재민은 권리증서를 가슴에 품었다. 세상이 달라진 느낌이었다. 재민의 원룸에 형들이 찾아온 건 나흘 뒤였다. 거실 한가운데 놓인 차 세트는 이미 식어가고 있었다. 재민아, 그 묘지 개발 얘기 들리더라. 민수가 조심스럽게 꺼냈다. 네, 전 잘 모르겠는데요. 정말 아무것도? 형수의 목소리에 날이 서 있었다. 재민은 고개를 저었다. 하지만 며칠 뒤부터 묘지 주변에 정장을 입은 낯선 이들이 나타나 사진을 찍기 시작했다. 일주일 뒤 진수가 다시 찾아왔다. 이번에는 혼자였다.
가족이잖아, 재민아. 서로 도와야지. 그 말은 부탁이 아니라 명령처럼 들렸다. 진수의 눈빛이 예전과 달랐다. 차갑고 계산적이었다. 만약 정말 뭔가 있다면 혼자 독차지하겠다는 건 아니지? 재민은 찻잔을 내려놨다. 손이 미세하게 떨렸다. 이제 정말 혼자구나. 구파발역 근처 컨테이너 창고는 낡고 퀴퀴했다. 에이 십이 컨테이너 안쪽 작은 서랍장이 하나 있었다. 황동 열쇠가 딱 맞았다. 서랍 안에는 주식증서 묶음과 긴 편지 한 통이 있었다. 재민아, 이제 모든 걸 말할 때가 됐다. 첫 문장부터 심상치 않았다. 너는 내 친아들이 아니다. 내 누나의 아들이다. 재민은 편지를 든 손이 바들바들 떨렸다. 글자들이 흔들려 보였다. 이십 년 전 내 부모님은 교통사고로 돌아가셨다. 너만 혼자 남았을 때 내가 데려왔다. 그때 너희 부모님이 남긴 보험금 십억으로 내가 사업을 시작했다. 이제 불어난 모든 것은 원래 내 거다. 미워하지 말아라. 나는 평생 미안했다. 형들에게는 말하지 못했다. 이기적인 아버지를 용서해다오. 편지가 떨어졌다. 재민은 바닥에 주저앉았다. 가족이라는 단어의 뜻이 송두리째 바뀌어 버렸다. 모든 차별과 냉대가 설명되었다. 그리고 이제 그가 진짜 상속자였다. 재민의 원룸은 전에 없이 빽빽했다. 민수, 진수, 어머니까지 모두 모였다. 공기가 무거웠다. 재민은 아버지의 편지를 탁자 위에 내려놨다. 읽어보세요. 민수가 편지를 들었다. 몇 줄 읽더니 얼굴이 새하얘졌다. 진수에게 넘겼다. 진수의 눈빛이 점점 흔들렸다. 어머니가 먼저 입을 열었다. 재민아, 알고 계셨죠? 어머니는 고개를 숙였다. 긴 침묵이 흘렀다. 진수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그래도 가족인데. 재민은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이십 년간 품었던 서운함과 분노가 목 끝까지 올라왔다. 하지만 그가 택한 말은 달랐다. 맞아요. 그래서 복수하지 않겠습니다. 모두의 눈이 재민에게 쏠렸다. 대신 우리 부모님의 이름으로 재단을 만들 겁니다. 형은 법무팀, 둘째는 의료팀을 맡으세요. 어머니는 재단 회계를 부탁드립니다. 돈이 아니라 일로 가족을 다시 시작하자고요. 진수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다. 어머니가 훌쩍였다. 찻잔이 조용히 탁자에 내려앉는 소리만 들렸다.
일 년 뒤 여름 초입. 작은 재단 건물 앞에 현판이 걸렸다. 박상민이 명화 추모재단. 두 이름이 오후 햇살에 반짝였다. 재민은 현판을 올려다보며 낮게 중얼거렸다. 고맙습니다, 부모님. 이제 우리 차례입니다. 민수는 교통사고 유가족 법률상담 창구에서 밤을 지새웠고, 진수는 사고 후유증 환자들을 위한 재활 프로그램을 만들었다. 어머니는 재단 장부를 정리하다가 종종 눈을 훔쳤다. 어느 늦은 오후 그들은 처음으로 함께 아버지 묘지에 섰다. 비는 오지 않았지만 묘비는 충분히 반짝였다. 재민은 묘비 앞에 꽃을 놓으며 말했다. 아버지, 이제 지도는 필요 없어요. 길을 찾았으니까. 바람이 불어와 나뭇잎들이 살랑거렸다. 멀리서 아이들 웃음소리가 들려왔다. 가족이란 피가 아니라 마음으로 만들어지는 것임을 그들은 이제 알고 있었다.
오늘도 삶의 한 장면을 함께 걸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신 분들은 댓글로 잘 들었습니다 남겨주시면 저희 마음에도 따뜻한 등불이 켜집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한마디가 새벽인생극장을 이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